저는 시각예술가 여인혁이라고 합니다. 주로 피지컬 컴퓨팅 로봇 작업을 하고 있고, 식물을 매체로 이제 자연, 도시, 인간 사이 상호작용에 대해 고민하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제가 예전에 을지로 세운상가에서 도시재생 사업을 담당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이제 그 과정에서 식물이나 자연을 공사하면서 무분별하게 훼손하는 것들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대로 괜찮을지 그 고민이 시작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풀을 좀 구해볼까 아니면은 좀 보호해줄까 이런 생각으로 시작했다가 그것이 약간은 인간 중심적인 생각 같아서 거기서부터 어떻게 해야 좋을지 고민하다가 작업에 관심을 갖게 되고 작업을 지금처럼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일단 식물을 작업 소재로 사용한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이 부담이 됐어요. 그래서 초반에는 생화를 최대한 사용하는 것이 이제 작업의 맥락에 맞겠다 싶어서 생화를 위주로 사용을 했는데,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것 또한 식물을 내가 도구로 사용하고 뭔가 인간 중심적인 생각으로 이 식물을 다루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어느 순간에는 식물을 조화로 사용하거나 식물의 이미지를 표현할 수 있는 재료들로 주로 작업을 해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전시를 하면서는 관람객분들이 이거 어떻게 살아있냐 이렇게 작품에 사용했는데 사실 조화거든요. 그래서 조화를 보면서 너무 리얼한 이제 조화를 구해서 작업에 활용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이거를 어떻게 이 로봇의 식물이 이렇게 같이 결합돼서 살아있지? 이렇게 궁금해하시고 그런 질문을 전시 때마다 좀 많이 받는 편인데 그런 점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제가 주로 식물을 소재로 작업을 하고는 있지만 식물에 국한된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결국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더 기본적인 것, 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한 본질적인 고민, 질문 이런 것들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같아요. 앞으로도 맞닥뜨리는 여러 문제에 대해 고민하고 질문하고 계속 이야기해 나가는 작업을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전시는 퐁퐁이라는 전시고요. 퐁퐁 공기방울이 솟아나는 그런 단어에서 따왔어요. 그래서 관람객들이 체험할 수 있는 작품이 있고 그 작품에 다가가면 여러 공기방울과 기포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퐁퐁은 인간이 자연에 끼치는 영향, 그리고 그 상호작용 관계에 대한 고민으로 준비를 했고, 인터랙티브 작업들이 많아서 오시면은 직접 체험하고 움직임에 따라 반응하는 여러 작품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소 무거운 주제일 수 있지만 좀 재밌고 유쾌하게 풀어냈으니까 많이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식물을 많이들 가꾸시죠. 화분에 기르기도 하시고 정원이나 텃밭을 가꾸기도 하시고 반려동물들도 많이 돌보고 계세요. 제 작업을 맥락, 작업을 시작하게 된 계기도 그 지점에 있어요. 화분에 기르는 식물을 보면서 저는 좀 여러 복합적인 마음이 드는 것 같아요. 이 안에 갇혀 있다라는 느낌을 저는 받거든요. 갇혀 있고 이걸 돌봐주고 물을 주고 볕을 쬐어주게 하는 이 과정이 식물의 입장에서 괜찮은 것일까? 우리가 해주고 싶은 거지 식물이 그렇게 받고 싶은 걸까라는 고민이 들어서, 나아가서 또 반려동물에도 비슷한 것 같아요. 반려동물한테 목줄을 채우고 먹이를 주고 사랑을 주지만 그게 올바른 방식일까에 대해서는 저는 아직은 고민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번 전시 연계 프로그램으로 꽃을 나누는 시간이라는 프로젝트를 준비했어요. 최근에 기억나는 꽃에 대해 그리거나 설명하거나 또는 새로운 꽃을 아예 만들어서 그 그림을 그려보고 그것을 왜 이렇게 그렸는지 나눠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꽃을 통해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식물들에 대해서 한 번 더 돌아보고 이런 식물들이 우리 주변에 있었구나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프로그램입니다.
일단 퐁퐁 작업의 연장선 상에서 작업을 더 발전시켜 나가고 싶고요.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거는 조금 더 과학적, 의료적인 접근에 관심이 있어서 의학이나 과학을 접목한 작품으로 발전시킬 계획이 있습니다. 다음 작품 많이 기대해 주세요.